예수님께서 사십 일간 광야에서 시험 받으셨을 적에 아무것도 드시지 못했죠. 그때 마귀가 나타나서 시험을 합니다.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면은 이 돌을 떡으로 바꿔서 먹어라. 아마 예수님은 이 돌이 떡으로 보일 정도로 극심한 상태에 놓였겠죠. 사실 이 배고픔의 문제는 이 세상 어디에나 있어 왔지요. 제가 전에 있던 교회에서 인도로 단기 선교를 간 적이 있어요. 인도에는 아직도 카스트 제도, 이 신분 제도가 있는 것 같았습니다. 이 불가촉 천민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도무지 자기들 힘으로 이 가난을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쓰레기 마을에 함께 모여 살아서 그 쓰레기로 생활을 합니다. 나올 수가 없어요. 출신이 그래서. 저희가 빵을 나눠주러 갔는데 하, 그 빵을 어떻게든 하나라도 더 받겠다고 손을 뻗고 또 뻗어요. 빵을 받으면 또 숨깁니다. 하나라도 더 받으려고. 아, 만약 예수님이 돌을 떡으로 바꿔버린다면은 아, 그들의 배고픔이 해결될 거 아니에요? 더 이상 이 쓰레기 마을의 아이들은 쓰레기를 줍지 않아도 될 겁니다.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면은 아, 저렇게 굶어 죽어가는 영혼들이 많은데 에? 어떻게 보고만 있을 수 있냐고. 이 돌을 떡으로 바꿔서라도 저들을 먹여 살려야 될 거 아니냐. 아마 예수님에게 이렇게 큰 유혹이 또 있었을까요? 주님은 얼마나 저들을 먹이고 싶으셨을까요? 수많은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라도 그들을 다 배불리 먹이고 싶으셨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선포하시면서 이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셨습니다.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떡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사람 살려면 아, 떡이 있어야지요. 그러나 말씀의 우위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봤을 때는 이 굶주림의 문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는 것이죠. 성경은 가난한 사람이 없는 사회를 만들라는 말씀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러나 그 말씀을 외면해버리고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다 보니 이 배고픔의 문제, 이 부익부 빈익분이 더 깊어졌다는 것을 아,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만약 이 돌을 떡으로 바꿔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아, 또 힘센 놈들이 칼과 총으로 그거 다 뺏어가지고 착취와 억압이 더 심각해질 거 아닙니까?
떡의 문제가 아무리 시급하더라도 그것이 목적이 될 수는 없는 것이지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오늘 성경에서 우리가 함께 읽은 십자가의 도가 바로 그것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 밀려 들어오는 이슬람 세력을 두려워하고 경계하지요. 아, 물론 뭐 경계해야겠죠. 그러나 이 선교 전문가들과 현장에서 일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의견을 종합해 보면은 그 이슬람의 권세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어마어마한 게 아니랍니다. 김남준 목사님이 쓰신 깊이 읽는 주기도문이라는 책에 소개된 내용인데요. 물론 책이 조금 오래됐기 때문에 상황이 조금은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참고할 수는 있지요. 목사님이 이란 선교에 깊이 개입하셔서 사역하시는 아, 선교사님에게 직접 들은 이야기랍니다. 이란에서는 누군가 예수를 믿는다거나 세례를 받았다 그러면은 아, 처형될 수도 있대요. 뭐 처형까지는 아니라 할지라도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코를 자르거나 귀를 잘라버린답니다. 그렇게 기독교 박해가 심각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란의 지하 이 교회가 당시에 삼천여 개가 됐대요. 계속해서 늘어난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하나 있죠. 공산주의 국가나 이슬람 국가의 사람들은 왜 모든 종교들 중에 유독 기독교를 그렇게 박해할까요? 그렇게 경계할까요? 뭐 이유는 간단합니다. 공산주의 국가에 불교가 들어갔다고 해서 그 사회 체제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힌두교 국가에 도교가 들어갔다고 해서 그들의 그 사회 체제를 위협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복음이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실제로 사회주의 국가에 복음이 들어가자 유물론을 부정하기 시작했고 인간 존엄의 계몽이 일어났습니다. 이슬람 국가에 복음이 들어가자 여성을 차별하고 학대하는 그 악한 사회 폭력에 대한 저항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여성 인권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인도에 복음이 들어가자 그 카스트 제도, 그 신분 제도에 대한 저항이 일어났죠. 모든 사람이 주 안에서 다 하나다. 그들이 그렇게 기독교를 박해하고 두려워하는 것은 이 후폭풍 때문이에요. 복음이 들어가면 그들이 붙들고 있었던 그 부조리, 사회 체제가 무너집니다. 그것이 복음의 능력이지요. 그래서 그들이 그렇게 기독교를 두려워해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지요. 뭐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신분제도가 있었죠. 양반과 천민.
이 사무엘 무어 선교사님이 세운 당시 이름으로 곤당골 교회, 그 교회는 양반들이 모이던 교회였어요. 그런데 교회의 상민들, 이 중간 계급 그분들 하나 둘씩 모여들더니 아, 급기야 최하층민인 기생, 아, 백정들도 모이는 겁니다. 당시 하층민들은 사회에서 굉장히 천대받았지요. 그런데 아, 교회에서는 양반과 뭐 백정 구별이 없으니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반대로 양반들은 못 참는 거예요. 아니 중민이나 상민은 고사하고 아니 백정까지 이러고 함께 예배를 드리고 앉았으니 도저히 못 견뎌가지고 교회를 따로 나가서 세웁니다. 그런 교회가 뭐 오래 갈 리가 없잖아요. 그 교회가 망했어요. 다시 교회로 들어왔습니다. 그렇게 외줄타기 하듯 신앙생활을 하다가 문제가 생겼어요. 장로를 선출하는데 갓바치 출신의 고찬익이 된 거예요. 아니 반상의 구별이 엄연하거늘 어찌 백정과 함께 예배를 드리며 갓바치가 장로가 될 수가 있는가? 양반들은 선교사님에게 가가지고 예배 자리를 양반과 일반 사람을 구별해주고 저 갓바치 출신 장로 취소하라고, 그러지 않으면 우리 다 교회 나가겠다고 그랬어요. 선교사님은 단호하게 예수 안엔 양반도 천민도 없습니다. 그래서 양반들이 교회를 나갔어요. 그렇게 한국 교회가 신분 차이로 갈등을 겪고 있을 때 복음의 능력을 경험한 자들이 나타납니다. 전라도 지역에서 선교를 하고 있었던 한국 이름으로 최의덕 선교사님이 이 김제의 거부, 그 지역 전체의 거부 조덕삼에게 전도를 했어요. 조덕삼 예수를 믿고 자기 집에 머슴으로 있던 이자익을 전도해서 함께 신앙생활을 합니다. 함께 세례도 받았어요. 천구백칠 년 장로 선거가 있을 때 장로 후보로 이 조덕삼과 이자익 두 사람이 올라온 겁니다. 조덕삼은 김제 최고의 갑부였습니다. 교회 지을 땅을 헌물했고 교회의 대부분의 재정을 다 담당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교회 성도들 대부분이 이 조덕삼의 소작농들이었습니다. 조덕삼은 이자익보다 열다섯 살이 많았고 인격적으로나 신앙적으로나 훨씬 더 존경받는 인물이었어요. 반면 이자익은 경상도 마산 출신의 외진이었습니다. 다들 뭐 조덕삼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지요. 그래서 이자익에게 표를 줬는지 결과는 이자익이 장로가 된 거예요. 이자익 본인도 놀랐지만 선교사님은 더 놀랐습니다. 야, 이 큰일 났구나. 어디 저 머슴이 장로가 되냐고 그냥 깽판을 칠 분위기였습니다. 그때 조독삼이 그래요. 우리 교회가 귀한 일을, 훌륭한 일을 해냈습니다. 저희 집에서 일하고 있는 이자익 영수는 저보다 신앙의 열매가, 열의가 대단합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겸허히 받아들여서 이자익 장로를 잘 받들어 교회를 섬기겠습니다. 그거는 그냥 인사치레로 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이후 조독삼은 머슴 장로를 지극히 섬겼고 그가 설교할 때 맨 앞자리에서 설교를 들었어요. 이 년 뒤 조독삼은 장로가 되었고 이자익을 평양신학교로 보냅니다. 모든 학비와 생활비 일절을 다 대줬어요. 이자익이 학교를 졸업하고 목사 안수를 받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목사 안수를 받자 담임 목사로 청빙해서 평생을 극진하게 섬겼습니다. 이게 복음의 능력이죠. 복음이 들어가면은 신분제도가 다 무너져요. 변화가 일어납니다. 사회주의 국가에 복음이 들어가면 유물론을 부정하고 인간 존엄에 대한 계몽이 일어납니다. 이슬람 국가에 복음이 들어가면은 여성을 차별하고 학대했던 그 악한 사회 폭력이 사라지죠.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지요. 그러면 우리는 질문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능력 복음을 통해서 어떻게 변화됐는가? 십자가의 도를 통해서 나는 무엇을 내려놓고 무엇을 섬기고 무엇을 품고 사랑하고 있는가? 인도 선교 중에 아기에게 젖을 물린 상태에서도 뭐 먹고 살아야 되니까 구걸을 하러 나온 어머니가 계셨어요. 제가 그 어머니에게 뭐 몇 푼 안 되는 돈을 주어드리면서 말은 안 통하니까 마음속으로 복음이 들어오면 이 땅이 변화될 겁니다. 복음이 들어오면 변화될 거예요. 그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나는 복음으로 대체 뭐가 변화됐는가 반성하게 됐습니다. 십자가의 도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지요. 하나님의 능력은 불가능함이 없습니다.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하나님의 능력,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화되는 우리 행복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발상의 천재인 요시타케 신스케가 나도 모르게 생각한 것들이라는 책에서 재미난 이야기를 해요. 장갑을 끼면은, 작업용 장갑을 끼면은 뭐 무엇이든지 거리낌 없이 만질 수 있다는 것이죠. 차가운 것이든 뜨거운 것이든 날카로운 것이든 맨손으로는 안 되는데 장갑을 두 개 더 끼면 뭐 못 만질 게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런 이야기를 해요. 마음에도 장갑이 필요하다. 마음에도. 일리가 있어요. 쿠션 역할을 하는 그 생각을 마음에 간직하고 있으면 많은 것을 쉽게 접할 수 있다는 것이죠. 대하기 힘든 사람도, 아 어려운 사람도, 불편한 사람도 다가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는 마음의 장갑이 무엇입니까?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다. 십자가의 도지요. 그런 마음의 장갑을 끼고 있다면 아 만나지 못할 사람이 없을 겁니다. 그 마음의 장갑을 끼고 있다면 이해하지 못할 사람이 없고 품지 못할 사람이 없겠지요. 아 그래도 정 힘들다면 장갑을 하나 더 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마음의 장갑을 끼면은 내려놓지 못할 사람이 없고 내려놓지 못할 일이 없고 아 감사하지 못할 일이 없을 거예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불가능함이 없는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복음으로 십자가의 도로 변화되는 우리 행복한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